사도행전 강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회의 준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러자 그 자리에 열한 제자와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만 덩그러니 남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고 직장이나 재산, 집이나 형제 자매를 다 버린 자들이었는데 예수님이 사라져버렸으니 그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주위에는 여전히 살기등등한 유대 지도자들이 머물러 있었어요. 참 많이 두려웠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제자들의 공동체는 말이 교회이지 성령이 공적으로 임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실패한 사람들의 모임 정도였습니다. 오늘날 개념으로 치면 비상대책위원회 정도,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당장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먹고 살 길이 없었어요. 예수님 때문에 모든 걸 다 포기해버렸어요. 모든 걸 다 팔아서 우리로 치면 헌금 다 해버렸어요. 그런데 그분이 하늘로 올라가 버리셨어요. 아무 대책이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약속을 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에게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이 임할 것이다. 갈릴리 사람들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 확장의 중심이 될 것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예루살렘 교회는 기독교 복음 역사의 전진기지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실패한 자들의 모임과 같았던 그들이 세계 역사를 바꿀 수가 있었을까요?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 오늘날에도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들은 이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도, 광주청사교회도 이 준비를 충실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부흥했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쓰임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무엇을 준비했나요?
어떻게 하나님 나라 확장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을 받았나요? 첫 번째 준비 내용은 백이십 명이 형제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말씀 받을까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숫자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이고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입니다. 함께 모인 그룹들이 연령대가 같지 않았고 학문의 수준도 달랐습니다. 성격도 달랐습니다. 그런데 마음을 모았습니다. 누가는 아예 이 공동체를 형제들이라고 했습니다. 형제들. 정리하면 하나님 나라 확장의 중심이 될 교회는 복음 안에서 하나됨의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말이 아니고 진짜 형제가 되어야 합니다. 시기 질투하는 공동체가 아니고 사역이라는 관점에서 모든 조직이 재편이 돼야 됩니다. 아버지가 못하는 일을 아들이 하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떤 아버지가 아버지가 못한 일을 아들이 했다고 성질을 낸답니까? 형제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단순히 나이 순서가 아니고 사역을 따라서 지체의식으로 재편되는 공동체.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여전히 형제 같은, 가족 같은 수준이지 형제 가족이 아닙니다. 형제가 되고 가족이 되어야 작은 시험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형제이고 가족이어야 누군가가 헌신을 할 때 쪼아버리지를 않습니다. 목사가 부임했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냐? 당회원들과 형제가 되는 거예요. 당회원을 형제로 만드는 일이에요. 이것이 교회의 준비야. 사역의 준비입니다. 양목사가 딱 되면 가장 먼저 할 일이 뭐냐? 총무와 가족이 되는 거예요. 가족. 가족 같은이 아니라 진짜 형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땅끝까지 갈 수 있고 마귀 시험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 자녀, 온 가족이 같은 신앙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가문의 번성과 후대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일에 힘썼거든요.
형제 가운데 마음을 같이하여. 참, 난 이게 너무 감사해요. 저희 교회 부모님이 신앙생활 하시잖아요. 은퇴하고 오셔서 신앙생활 하시고 장인 장모님도 이 교회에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감사한 게 뭔 줄 아세요? 담임 목사의 아버지니까, 담임 목사의 어머니니까, 담임 목사 장모님이니까 잘해드려야 돼. 이게 아니고 어느 순간 그분들이 우리 교회 가족이 되었더라고요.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저희 교회에 많이 오셨는데 어느 순간 한 가족이 됐더라고요. 목사님들만 한 기퉁에서 따로 노는 게 아니고 저분들도 이미 청사 공동체라고 하는 형제의식을 가지고, 저는 은퇴 목사님들이 은퇴 교역자에서 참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저희 교회 성도들이 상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당신들도 뭔가를 봉투를 내신다고 뭐 만 원씩 모으고 오만 원씩 모으다가 처음에는 막 십만 원, 이십만 원씩 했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우리 부도나겠다. 그래서 오만 원만 하자, 삼만 원. 내가 하지 마시라 그랬어. 안 하셔도 우리의 가족입니다. 근데 그분들도 와서 살아보니까 그냥 나는 목사야 이게 아니고 가족이야, 가족, 가족. 저희 교회 정윤이, 정경수 이렇게 자매가 있잖아요. 형제들도 일가 친척들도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정선아, 정찬래, 여기도 언니 동생. 근데 처음에 왔을 때는 두 사람만 형제고 자매야. 둘이하고만 놀아. 둘만 밥 먹어. 놀러 가도 둘만 같이 있어. 근데 이제는 언니 없어도 혼자서 잘해요. 모두가 다 형제가 된 거예요. 처음에는 육적인 가족의 인도를 받았을지라도 어느 순간 지나면 우리 모두가 형제고 자매가 돼요. 아멘이십니까? 모두가 형제고 자매. 그래야 하나님 나라 확장의 통로가 될 수 있어요. 언니가 다 못 채워주는 것, 동생이 다 못 채워주는 것, 형님이 다 못 채워주는 것을 공동체가 채워주거든요. 모두가 다 형제고 가족이거든요. 교회가 하나님 나라 확장의 통로가 되려면 이걸 먼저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계속 형제 자매가 되고 가족이 되는 일에 힘쓰시고 그 정체성이 혼란에 빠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형제고 자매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두 번째, 교회가 뭘 준비했냐? 오로지 기도에 힘을 썼다. 십사 절 말씀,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아이가 똥, 똥, 똥 그런다고 나간 게 아니고 똥 싸면 기저귀 바꾸면 되지. 기도 봤더니 똥 싸고 있어 얘가.
요즘 엄마들은 기도 시간에 눈을 안 감고 애만 쳐다보고 있다가 똥 그러면 바로 그냥 똥간 달려가는 거예요. 젊은 부모님들 잘 들으시라, 잘 들으시란 말이에요. 우리 교회는 할머니들이 애를 내가 못 가지고 있게 하니까 다행이요. 할머니들은 더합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간절한 기도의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이걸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 나라 확장의 통로로 쓰임받는 교회 특징은 간절한 기도가 있는데 특정인 몇 사람만 간절한 게 아니고 모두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이하여 부흥하는 교회 특징이 여기 있습니다. 기도가 살아있는데 몇 사람만 기도하는 게 아니고 모두가, 모든 세대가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함께 타오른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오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기도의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옛날 선조들은요, 어떻게 새벽 기도 시간에 음악 안 틀어줬어요. 왜냐하면 기도를 서로가 듣는 거야. 거기서 이단의 영을 받고 혼미케 하는 영을 받은 사람들을 다 잡아낸 거야. 기도가 다를 수가 없었어. 기도가 같아. 기도가 통일되지 않으면 결국 떠나는 것이지요. 결국 무너지는 것이지요. 부흥하는 교회 역사의 중심에 선 교회는 그래서 통성기도가 살아있어. 통성기도. 한 마음을 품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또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은 담임 목사의 설교를 듣고 기도하는 거예요. 혼자 스스로 오랫동안 기도하는 게 아니고 담임 목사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들마다요, 설교 시간에는 눈 감고 기도할 때만 신령한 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오죽하면 우리 교회 부임해서 기도 굴들을 다 막아버렸겠어요. 우리 교회 올라오는 그 계단 밑에 있는 그 철문들이 다 기도방들이요. 저는 절대 기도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기도의 방법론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이루는 기도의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혼자 통성기도, 혼자 개인기도, 혼자 산속의 기도, 이거 위험하다. 지금 이 땅에 활개를 펼친 활개를 아주 활동을 잘하는 이단 교주들은 다 혼자 기도했던 사람.
연합할 때 공예배에 참여해서 기도 제목을 가슴에 새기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왜 하나님 나라 확장의 통로가 되지 못하냐? 합심 기도가 없어요. 교회의 고유한 사명을 붙들고 연합하는 기도가 없어요. 공예배 중심 신앙이 아니기 때문에 혼자 알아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위한 기도가 먼저 안 나오는 겁니다. 기껏해야 학비 주세요. 내 새끼 잘 되게 해주세요. 그건 우리가 우선으로 구할 제목이 아니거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해라. 먼저 그 나라와 의는 다른 거 없습니다. 교회의 사명이 나의 사명이에요. 이 교회의 부흥을 위해 기도하면 그 교회의 부흥이 내 인생의 부흥입니다. 우리 교회가 무슨 일이든 되고, 아멘 좀 하세요. 무슨 일이든지 되고 쉽게 요동치지 않는 것은 이 기도의 연합, 오로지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혼자 기도가 아니고 합심의 기도이기 때문에, 통일된 기도이기 때문에, 설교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목사랑 인간적으로 자주 만나지 않아도 우리의 관계는 끈끈합니다. 설교를 듣고 기도하기 때문에. 기도하다 보면 목사님이 보고 싶어요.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이 생각이 나요. 함께하는 기도. 우리 교회는 계속 함께 더불어 집중하여 기도하는 교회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발 혼자 집에서 기도하지 말고 새벽 기도에 나오세요. 이렇게 주일 예배에 나오세요. 혹시 비대면 예배를 드릴지라도 반드시 영상을 켜놓고 말씀을 듣고 같이 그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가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신앙이 이상해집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의 주역이 되지 못합니다. 샬롬 마룻바닥 기도에 나오세요. 저희 교회가 청로대학을 잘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노년들의 영혼을 구원했는데 코로나 시국에 그 예배당, 그 경로당 문을 다 닫아버리신 거죠. 이제 또 다른 열린 문이 생겼는데 샬롬 마룻바닥 기도회입니다. 이제 정부가 식사 규제만 풀면 가정교회별로 청로대학 나와서 봉사하듯이 이제는 애찬봉사를 또 할 겁니다. 전국에서 이 기도 모임에 참여하도록 한국교회 부흥이라는 공통된 주제를 가지고 부르짖을 것입니다. 독일의 통일도 그렇게 왔습니다. 한 시대를 바꾸는 역사들이 항상 몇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통일된 그 마음이 중요하다. 우리 교회 계속 이런 기도가 살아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교회가 준비했습니다. 뭘 준비했냐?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더 세웠습니다. 이십육 절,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간다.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한 사람을 더 세웠다는 얘기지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맛디아. 다시 십이라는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이 가능하거든요. 왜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이 직접 불러 세웠으면서 가룟 유다를 대신하는 제자 세우는 일은 교회에 맡겼을까요? 시간이 없어서요? 아닙니다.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이나 머물렀거든요. 아니, 모든 제자들은 다 직접 부르시더니 왜 이 한 사람은 니들이 뽑아라 교회에 위임을 했냐고요. 당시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하얀 돌 두 개를 통 속에 집어넣고 사도라고 써놓고 추천받은 자가 나와서 뽑으면 되는 거예요. 누가 됐어요? 맛디아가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천거 전에 다음과 같은 기준을 이야기합니다. 이십이 절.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왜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예수님이 공동체에 맡기셨는지를 알겠습니까? 함께할 자를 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혼자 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따라서 합시다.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을 택하는 게 중요해요. 제가 은혜 찬양팀 이번 기도회 끝나고 모아놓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담임 목사와 말씀으로 하나 되지 못하면 나랑 같이 사역하기 어렵다. 미리 이런 찬송 부르자, 이렇게 흘러가자 서로 시나리오를 정하고 가지만은 막상 기도회가 시작되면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가 있거든요. 이때 성령으로 하나가 된 공동체는 그 흐름을 따라온다고요. 반주가 그 흐름을 따라오고 드럼도 그 비트 그 반주 흐름을 따라왔어. 누가 무슨 말을 굳이 하지 않았는데 다 이게 한상의 어떤 그 흐름, 이걸 느낀다고요.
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맡겼을까? 함께할 자를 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는 단서가 있다는 것을 알아요. 단서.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은 예루살렘에만 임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으면 예루살렘에 성령이 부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예루살렘에 조건부거든요. 예루살렘에 임한다는 거예요. 혼자 굴 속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함께 할 때, 함께하는 그곳에 십 일 동안 함께하는 그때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령 강림 사건, 이거, 이거 잘 보시라고. 함께 할 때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말을 할 때. 맛디아를 뽑는 조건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는 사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는 사람. 저는 교회 장로는 담임 목사와 함께 같이 다니는 사람이 한다는 것을 오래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장 그만둬라가 아닙니다. 직장생활 하시되 담임 목사가 필요로 하면 언제든지 달려올 수 있어야 장로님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제자훈련을 교회당 안에서만 한다는 거예요. 책으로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담임 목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장로가 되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장로님과 목사님이 자꾸 다른 소리를 내는 거예요. 같은 곳에 가 있으면 같은 마음을 품게 돼. 저희 교회가 늘 이렇게 하나가 됐던 것은 장로님들의 모든 연차, 연가, 휴가들을 담임 목사와 함께하는 일에 썼기 때문에 돌아와서 다른 회의를 하지 않아도 같은 장소에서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함께 울었던 사람, 함께 배웠던 사람, 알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을 세워야 교회가 하나님 나라 확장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교회가 사람 세우는 기준이 달라졌어요. 함께 했던 사람, 울었던 사람, 함께 헌신했던 사람을 세워야 되는데 이세벨 같은 사람, 누군지 아시죠? 아주 서울에서 살다가 아주 비싼 옷 입고 고급차 타고 다 광주에 내려온 거예요. 돈 벌어서 광주로 내려온 거예요. 이런 사람 우리 교회 등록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고 이 교회는 모든 게 촌스럽네. 아이고 어쩌면 어찌했을까 뭐 이러면서 고상한 척을 하니까 우리끼리 순수하게 신앙생활 하다가 이 사람한테 마음 뺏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서울에서는 안 그랬는데 미국에서는 안 그랬는데 뭐 세계에는 안 그러는데 막 이러면서 이런 사람한테 틈을 줘버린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공동체의 어떤 리더가 되는 순간 이 교회는 깨지는 것이지요.
함께 다녔던 사람, 함께 울었던 사람, 함께 장례식, 함께 결혼식, 함께 건축, 함께 했던 사람이면 그 마음이 같습니다. 예루살렘에 임했던 성령, 여러분 이거 놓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저도요, 양육사를 세우고 총무를 세우고 교육사를 세울 때 제가 이 부분까지는 정관했다가 못을 박지 않아가지고 사역장을 세울 때 조금 부족해도 이렇게 마음이 흔들려요. 함께 다니는 사람, 함께 울었던 사람, 함께 기도했던 사람, 예루살렘에 임한 성령의 능력을 받은 사람을 세워야 되는데 함께 좀 덜했어도, 새벽 예배 좀 덜 나와도 나오시겠지, 총무 좀 맡겨드리면 하시겠지, 이렇게 세웠다가 낭패를 겨는, 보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정중히 사과를 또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욕심이 앞섰습니다. 앞으로는 정말 함께했던 사람, 함께 울었던 사람, 예루살렘에 모여서 십 일 동안 전심으로 기도했던 사람, 그 사람을 세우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역이 중단되지 않을 거예요. 왜냐? 부족한 한 사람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걸 준비해야 된다니까요. 열두 사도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만들어야 돼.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교회가 뭘 해야 된다고요? 늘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제가 지금 이박 삼 일 동안 출타를 해도 우리 교회는 기도의 줄기가 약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늘 저와 같이 설교할 수 있는 부목사님들을 제가 세워두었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곳에 가 있지만 또 영상을 열어가지고 부목사님 설교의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돌아오면 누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제가 수요일 저녁에 다 여러분 앞에 또 소개할 것입니다. 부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은혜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커요. 사도행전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 나라다. 어떤 기업에 복을 주시느냐. 하나님 나라 확장의 통로가 되겠다 헌신한 기업. 평생의 소원이 하나님 나라 확장인 사람, 자식이 되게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 확장의 통로가 되냐. 오늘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이 말씀의 원리를 가정에 적용하시고 우리 교회 사역에 적용하시고 가정교회에 적용하셔서 끝까지 쓰임받는 우리 교회 부흥의 역사가 중단되지 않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